안녕하세요. 저는 김동호 작가입니다. 오늘은 홍대 앞에 있는 카페에 나와서 드로잉을 하려고 합니다. 자, 풍경을 한번 보시면 텅 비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앞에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물 중 하나는 무릎담요예요. 무릎담요. 무릎담요가 곱게 개어져서 바구니에 놓여져 있습니다. 저는 이제 공간을 이제 종이에 담는, 쉽게 말해서 크로키하는 작가예요. 이제 일상 속에서 재밌는 장소, 이제 재밌는 사람들, 재밌는 어떤 이야기들, 소재들을 기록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걸 묶어가지고 책을 만들기도 하고 전시회를 열기도 합니다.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이제 겹쳐진 거를 많이 그리는 게 좋아요. 지금 보면 의자랑 사람이랑 겹쳐져 있고, 겹쳐짐과 동시에 앞에 있고 뒤에 있고의 관계가 설명이 되게 되죠. 얘네가 떨어져 있다면 물론 크기로 가까이 있고 멀리 있고를 알 수 있겠지만 겹쳐 있는 것보다는 쉽지 않아요. 자연스럽지가 못해요. 그래서 물체와 물체가 겹쳐 있고 거기서 이제 크기 차이까지 놔준다면 더 원근감이 나겠죠. 지금 라고 말하면서 저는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 어? 뒤에 사람이 앞에 사람보다 더 커요 라고 따지시는 분들, 저의 마음입니다. 만화잖아요. 옛날에 고분 벽화 같은 거, 선사시대에 어떤 이집트의 그런 벽화들을 보시면요, 원근법이라는 게 없어요.
근데 가까이 있고 멀리 있고는 사람들도 알았을 거란 말이죠. 그걸 표현하는 방법이 가까이 있는 거는 밑에 있게 그리거나 혹은 크게 그려요. 멀리 있는 거는 실제로 작게 그리거나 위에다 그려요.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했는데 언젠가부터는 소실점이라는 게 생기고 투시 원근법이 이제 정착이 되면서 이제 사람들이 위로 가지 않아도 이제 뒤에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이제 만들게 된 거예요. 창가까지 표현이 됐고요. 창가에 있는 건물을 살짝 그려볼게요. 그리고 이제 투시 원근법을 표현하고 싶을 때 마루나 벽돌이나 횡단보도 이렇게 일정하게 좁아지는 것들을 캐치해서 그리면요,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저의 팁입니다. 색깔을 바꿔서 네오 스마트 펜 M1 그리고 김동호 작가의 라이프 드로잉이었습니다. 홍대 어느 카페에서. 마지막으로 풍경 한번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